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일은 산채를 캐가지고 배양했던 종자인데요. 뒤쪽 두 촉은 배양하려고 분질을 한 상태고, 전지층 두 촉을 등재를 하는데요. 전지층의 모양을 보시면 감호로서 잘 들어간 그런 종자입니다. 사진상으로 약간 표현하기 어려운데요. 정확하게 감호로 들어간 감호입니다. 이 종자는 뭐 여배품이 아니라 꽃물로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종자입니다. 촉수는 두 촉짜리고요. 이 종자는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모양을 보시면 심마잎 쪽에 일엽에 감호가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. 이미지 사진으로서 정확하게 표현을 했고요. 한번 종자목으로 꽃을 볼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지쪽 길이는 한 8에서 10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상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